참가 대상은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 선생님이십니다. 자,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글로벌 교육센터 초등 겨울 캠프인 Global Citizen Camp의 목적은 세계 시민으로서 여러 나라의 문화를 알고 체험을 해보고, 그리고 외국어로 글로벌 이슈에 관해서 배우고 이에 대한 역할 및 책임의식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함께 세계 시민으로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고 협력의 장을 마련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만든 그림죠. 헌팅이 무슨 그림인지. 옛날 그림으로.
호주관에서는 호주 원주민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원주민들의 전통적인 그림 그리는 방식인 dot painting에 대해서 알아보고 dot painting을 활용해서 목걸이를 만들어보는 수업입니다.
펜던트 만들기. 되게 만들기도 재밌는 것 같아요.
참여해 보니까는 어, 아침에 좀 일찍 빨리 일어나야 돼서 좀 불편했는데 하니까는 또 재밌고 보람이 있어요.
네, 여기는 미국관인데요. 미국관에서는 미국의 사람들이 많이 먹는 peanut butter and jelly 샌드위치에 대해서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peanut butter and jelly 샌드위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만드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직접 음식을 만들어서 맛을 보는 것까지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어, 이런 만들기 위해서 재밌고 제 동생이 동생도 데리고 오고 싶어요. 같이 어울릴 수 있어서 좋아요.
여기는 창의실입니다. 창의실에서는 캐나다에 살고 있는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고 캐나다 일 세대 사람들이 어떻게 동물을 다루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양말을 가지고 그 동물들을 만들어 보는 수업입니다.
동물에 관해서 레이싱을 하고 있습니다. 야, 잠시만, 제한이야. 오백구십 킬로그램은.
어, 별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확실해요.
회를 보세요. 많아요.
바다 코끼리인가? 네. 내가 너희들보다 잘할 수 있어.
여기는 유럽관입니다. 유럽관에서는 영국의 Secret Agent에 대해서 알아보고 Secret Agent들이 하는 방법대로 비밀 암호를 해독하면서 관련된 게임을 하는 그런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일본관입니다. 일본관에서는 일본의 여러 관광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관광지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너를 알아보고 관광지와 관련된 열쇠고리를 만드는 수업입니다.
도쿄에 많은 건물이랑 그 다음에 많은 물건들이랑 한국이랑 다른 문화가 있는 게 신기하고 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여기는 중국관입니다. 중국관에서는 멸종위기 동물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동물 보호를 해야 되는지 노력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고 우드 아트를 이용해서 멸종위기 동물 목걸이를 만들어 보게 됩니다.
어, 영원히 선생님이 잘 도와주시고 또 저도 재밌게 수업했어요.
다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잘, 알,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영어에 대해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
어, 원어민 선생님도 모두 다 잘 가르쳐 주시고 어, 진짜 친절해가지고 수업에도 잘 참여할 수 있었어요.